담긴 코울슬로를 네, 오늘은 시중에 파는 것처럼 맛있는 KFC 코울슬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아래와 같습니다. 먼저 양배추부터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심지를 제거하시고 양배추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. 채 썬 양배추는 소금에 조금 절여줄 거기 때문에 이런 볼에 담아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당근도 얇게 채 썰어주세요. 이렇게 채 썬 당근도 아까 양배추와 함께 볼에 담아줍니다. 그리고 적당량의 소금을 넣고 절여주세요. 소금에 한 15분 정도 절여주겠습니다. 당근과 양배추를 소금에 절이는 동안 양파를 다져주겠습니다. 양파를 이 정도로 잘게 다져주신 후 양파는 물에 담가서 매운맛을 좀 뺄게요. 옥수수콘도 물기를 좀 빼주겠습니다. 옥수수콘은 한 3숟갈 정도 사용할게요. 지금 한 20분 정도 절인 상태고요. 이 상태로 당근이랑 양배추 둘 다 잘게 다져주겠습니다. 이 정도로 다듬어 주시고 바로 볼에 넣어주세요. 물기 빠진 옥수수콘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아까 물에 담가놨던 양파에 물기를 빼주세요. 이제 양념을 넣어보겠습니다. 소스는 마요네즈, 하프 마요네즈를 사용했고요. 4숟가락 넣어주세요. 하나, 둘 하고 설탕, 칼로리가 없는 설탕 사용했습니다. 한 숟갈 넣어주세요. 그리고 식초 2스푼입니다. 이제 다 넣고 재료를 비벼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맛있게 담긴 코울슬로를 용기에 넣어주세요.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드셔도 맛있고 이런 빵, 바게트 같은 빵 위에 얹어서 같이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